미국 한 라디오 디제이가 세계적인 그룹 방탄소년단을 언급을 해 화제입니다. 방탄소년단을 부정적으로 언급한 대가로 삼천 달러를 제안받았다고 폭로했습니다. 이십칠 일 미국 라디오 디제이 니콜라스 니들은 자신의 트위터에 마지막 한 가지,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그래, 한 가지 말하자면 내가 부정적인 것을 트위터에서 언급을 하면 삼천 달러를 준다는 제안을 받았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그는 내가 했냐고? 아니다. 나는 그들의 음반, 그들을 좋아한다. 그리고 내가 말했듯이 내가 진짜 느끼지 않는 의견을 보여주는 의견을 언급하며 돈을 받고 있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부는 니콜라스 니들을 향해 방탄소년단의 이름을 이용해서 트위터 팔로우 수를 늘리려고 하는 게 아니냐라는 반박이 있었습니다. 관련 사건에 대하여 니콜라스 니들은 물론 아미 내 계정을 팔로우해서 내가 쓴 글들이 퍼져나가고 싶었다. 하지만 이번 사건 관련해서는 전혀 그런 의도는 없었다고 밝혔고 오해의 소지가 있었으면 사과를 드린다고 전했습니다. 니콜라스 니들은 미국 노스캘리포니아에 거주하며 뮤직 마케팅 회사인 엘리트 탤런트 에이전시 운영자입니다. 이천십구 년도부터 아미들의 영향으로 케이팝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으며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 그리고 다른 케이팝 아이돌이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지를 전해왔습니다. 또한 한국 음악과 문화에 대해 더 공부하고 싶다고 알렸습니다. 세계적인 스타인 방탄소년단은 세계가 주목하는 만큼 인종차별도 겪었습니다. 특히 호주 채널 나인에서는 유엔 연설에 대해서도 방탄소년단에 대해서 들은 적 없다. 이 연설은 헤어 제품에 관한 것, 일곱 명 중 게이가 있을 것이다 라며 조롱을 했던 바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미국에 번지고 있는 인종차별에 향해 방탄소년단은 지난 유월 에스엔에스를 통해 인종차별과 폭력을 반대한다며 우리 모두는 존중받을 권리가 있고 함께하겠다는 글을 올린 바가 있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다이너마이트로 미국 빌보드 핫 백 차트에서 진입과 동시에 일 위에 오른 데 이어 이 주 연속 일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최근 방탄소년단은 지난 이십칠 일 오후 다섯 시 롯데 패밀리 면세점에서 개최한 제삼십 회 온라인 콘서트에 참여하였습니다. 한편 BTS Map of the Soul Only 오프라인 콘서트를 취소하고 시월 콘서트를 온라인으로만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오는 십일월 이십일 오후 두 시 새 앨범 Be를 발매할 예정입니다.